다 왔어?
네.
누구야?
누구 담배 사러 갔다니까요?
응, 편의점 갔어. 편의점 갔어.
이거 그거다. 그 오비다.
아,
우린 또 코스버스를 타고. 응?
어, 잘못 눌렀어요. 죄송해요.
그럼 센더.
<laughs> 크라운 샌도 초코 맛이.
아,
벌써 갔다 왔어, 동민아?
갔다 와서 담배 한 대 피고 왔지.
오, 빨라 빨라.
빠른, 빠른,
편세권이네, 편세권.
나, 나도 집 앞에 바로 있는데.
빠른, 빠른.
나는 왜 집 앞에 없지? 편의점이?
너 운동 좀 하라고.
어디에?
그 일부러 편의점 멀리 갔나 보다.
진짜 너 그러다가 너 우리 집 왕복 씨발 올라 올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 다섯 번 시킨다, 동민아.
<laughs> 너 이제 너무, 너무 위에 있어.
그거 개 힘들다 그거 진짜.
밑으로 좀 내려와.
<clears throat>
<coughs>
담배 몇 갑 사왔어, 동민아?
난 살 때마다 두 개씩 사. 딱 두 갑씩.
제한
그래서 편의점 하루에 한 번씩 가? 두 번씩 가?
나 담배는 이틀에 한 번씩 사지? 설마 하루에 두 갑 필까?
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남다.
담배 많이 안 펴. 몸 생각해야지.
뭔 얘기야?
하...
아, 근데 난 집에만 있으면 하루에 두 갑 피던데.
오늘 두 갑 폈니?
그 컴퓨터 게임 너무 많이 하면.
몸에 안 좋아. 한 갑씩 펴야 몸에 좋아.
근데 컴퓨터 많이 안 하면 하루에 한 갑도 안 펴. 반갑?
무슨 개 삽소리 안 오죠, 지금.
<laughs> 한 갑 피면 몸에 좋대.
오, 푸시 아주 강력한데. 원준이 형 너무 오도에 충실했어.
오더라도 잘 들어야겠다.
그럼요. 잘 박았는데.
요키, 요새 왜 이렇게 그 갈아 마신 배 음료수가 맛있지?
야, 그거 사이다로도 나왔더라. 갈아 마신 배 사이다 해가지고.
그 옛날에 나왔는데.
아, 저 오늘 처음 봤어요. 마트 가가지고.
먹자, 먹자.
응, 나 지에스엔 내가 간 편의점 지에스엔 없던데? 아, 근데 갈아 마신 배 너무 맛있어.
그럼 맛있지. 아이고. <clears throat>
오케이.
아, 완전.
국민아, 우리 다음 판에 출격하자.
아, 좋지.
나 준비됐다.
좋지.
<clears throat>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어허, 베릴 형 왼쪽에 팩토리 네 개가 불이 안 들어온다.
아니야, 그러고 있어. 뭔 소리야.
<laughs> 방금 방금 눌렀잖아.
어?
뭔 소리야? 안 들어와.
아니야, 뭔 소리야. 아니, 끔찍한 소리를.
어, 내한테 말하지. 왜 오버 말 안 하고 이렇게 됐대?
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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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터 많다.
말했어?
센터 많다.
네.
나한테 온다. 나한테 온다. 누나, 누나, 누나 와서 먹자. 아니네, 다 먹었네.
베릴 형 대 은하 누나, 호수 죽었고, 원준이 형 대 센도 형님.
내일 내일도 내일 낮에 동민이 일 대일 연습 존나 시켜줘야지.
아, 좋지.
아, 나 돌아야겠다.
베릴 형 베릴 형 게임 존나 시켜줄게. 내일도 그 패자 릴레이 해가지고 형 게임 계속하게 해줄게.
어, 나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가자.
뚜, 뚱.
뭐야, 저거? 아, 내한테 폭도 온다, 씨.
과연 이거 어떻게 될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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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 내, 내 쪽에 있는 거 병력 빼요.
아, 아니, 난 드론이 어디 갔지?
<laughs> 그럼
드론이 어디 갔지?
누나, 누나, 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 컨.
어디 갔대?
저거라도 확실히 죽여야 되겠다.
누나, 누나, 내, 내 입구에 병력 놀아요.
어, 아,
와, 씨, 겨놨다. 아, 씨.
야,
아, 씨. 오, 오, 당했다.
원준이 형 잘하시는데?
야, 당당하게 오, 올, 얼.
그래도 원준이 형 저 토스 생각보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?
아니다, 지금.
이게 워낙 이렇게 게임을 많이 하니까 이제 토스 하는 것도 알지.
아, 원준이 형 목소리만 들어봐도 지금 원수 원준이 형 지금 얼굴에 미소 존나 만개 폈잖아 지금.
<laughs> 아니다 하면서 웃 지금 입에 지금 어 웃음이 걸렸어 지금.
보이나?
열두 시가 문제가 아니다. 나 오버 좀 줘요, 오버.
살아있는 오버가 없다. 어디 있노?
살아있는 오버, 살아있는 뉴스, 깨어있는 방송, 와이티엔, 제이제이, 지지.
아.
아, 저거를 막을 걸 그랬나. 아, 씨.